그 무리가 다 속담으로 그를 평론하며 조롱하는 시로 그를 풍자하지 않겠느냐. 곧 이르기를 화 있을진저 자기 소유 아닌 것을 모으는 자여 언제까지 이르겠느냐. 볼모 잡은 것으로 무겁게 짐진 자여 너를 억누를 자들이 갑자기 일어나지 않겠느냐. 너를 괴롭힐 자들이 깨어나지 않겠느냐. 네가 그들에게 노략을 당하지 않겠느냐. 네가 여러 나라를 노략하였으므로 그 모든 민족의 남은 자가 너를 노략하리니 이는 네가 사람의 피를 흘렸음이요 또 땅과 성읍과 그 안의 모든 주민에게 강포를 행하였음이니라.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하는 말씀은 바벨론의 탐욕의 범죄를 지적한 데 이어 제시되는 심판 선포입니다. 이러한 첫 번째 저주 선포는 한마디로 탐욕으로 말미암아 다른 나라를 침략하여 약탈하였고 자기 소유가 아닌 것을 모아 부요케 된 바벨론이 다른 나라의 침략을 받아 노략당하게 될 것이란 내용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바벨론을 향한 하나님의 저주의 선포는 10계명 중 마지막 10번째 계명과 관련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네 이웃의 집을 탐내지 말라. 네 이웃의 아내나 그의 남종이나 그의 여종이나 그의 소나 그의 나귀나 무릇 네 이웃의 소유를 탐내지 말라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바벨론이 다른 나라를 침략한 것은 그들의 이기적 탐욕 때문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메소포타미아라는 넓고 비옥한 지역을 기업으로 허락하셨습니다. 그들은 그렇게 넓고 비옥한 땅에서 다른 나라들에 비해 풍요로운 삶을 살아갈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자신들이 차지하는 땅으로 만족하지 못하였습니다. 그들은 자기들의 소유 외에 다른 나라 사람들의 소유를 탐하였습니다. 그들은 다른 나라보다 부강하였지만 그들보다도 약한 나라를 침략하고 정복하며 자기들의 것으로 삼고 자기들의 배를 불리려 하였습니다. 그들의 탐욕이 얼마나 컸던지 그들의 정복전쟁은 그칠 줄 몰랐습니다. 오죽하면 하나님께서 그들을 스올처럼 자기의 욕심을 넓히며 또 그는 사망 같아서 족한 줄을 모르는 자들이라 말씀하셨겠습니까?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는 이처럼 탐욕으로 말미암아 자기 소유 아닌 것들을 모으는 자들을 향하여 무엇이라 말씀하십니까? 6절을 보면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그러한 행위가 언제까지 이르겠느냐 묻고 계십니다. 이는 그들의 탐욕을 따라 자기 소유가 아닌 것을 모으는 일이 분명한 한계가 있음을 나타내고 있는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7절과 8절 말씀에서는 장차 그들을 멸망시킬 자들이 들고 일어나 그들을 노략할 것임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들이 이웃나라의 것을 자신의 소유로 만든 것처럼 그들을 멸망시킬 자들, 노략할 자들이 바벨론의 소유를 자신들의 소유로 만들고 말 것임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하나님의 보응 원리가 무엇입니까? 무엇을 심던지 심은 대로 거두게 하시는 것, 곧 행한 대로 갚으시는 것 아닙니까? 하나님께서는 바벨론이 다른 나라를 침공하여 약탈한 대로 그들도 다른 나라를 노략하게 하실 것이었습니다. 그들은 한동안 다른 나라를 약탈하며 아무도 자기들을 막을 수 없을 것이라 생각할 것이지만 하나님께서는 이미 그들의 끝을 정하여 두고 계셨습니다. 결국 약 70여 년 동안 다른 나라를 노략한 재물을 닥치는 대로 끌어모았던 바벨론은 그것을 제대로 누려보기도 전에 그들 자신이 노략을 당하는 처지가 되고 말았던 것입니다. 그들은 메대 바사군의 공격을 받아 그들의 모든 소유를 노략당하고 말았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탐욕을 쫓아 자기 소유가 아닌 것을 모은 바벨론이 그들의 모든 소유를 빼앗긴 것처럼 누구든 자기의 소유 아닌 것을 탐하여 모으는 자는 반드시 자기의 소유를 빼앗기게 됩니다. 오늘날 강대국들은 자기들이 가진 것으로 만족하지 못하고 더 많은 것을 확보하여 자기들의 배를 불리기 위하여 약소 국가들을 침략하거나 불공정한 무역을 강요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언젠가는 자기들의 소유도 다른 나라에 노략당하는 처지에 놓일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자기에게 힘이 있다 하여서 다른 사람의 것을 빼앗는 사람도 언젠가는 자신의 소유를 다른 사람에게 빼앗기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계명이 금하는 대로 다른 사람의 소유를 탐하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것을 누리며 적든지 많든지 그것이 나의 기업인 줄로 알고 그것으로 만족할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사무엘하 12장 11절 말씀으로 오늘의 말씀 묵상을 이어갑니다. 여호와께서 또 이와 같이 이르시기를 보라, 내가 너와 네 집에 재앙을 일으키고 내가 네 눈앞에서 네 아내를 빼앗아 네 이웃들에게 주리니 그 사람들이 네 아내들과 더불어 백주에 동침하리라. 아멘.